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에 갔더니 부드러운 허니크림 치즈 라떼. 야, 음료수도 이렇게 <laughs> 나오는구나. 자, 그냥 별거 다 나오네. 세븐일레븐에서도 보면 이런 상품들이 허니크림, 허니치즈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달짝지근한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 가격은 1,000원이고요. 자, 300ml에 240kcal, 뭐야, 160kcal, 두 개 뭐야? 하여튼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하여튼 뭐 카페베네 크림치즈 베이스가 들어가 있고요. 벌꿀이 들어가 있습니다. 푸른밀과 세븐일레븐이 함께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당류가 22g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. 다른 거는 뭐 그냥 그저그저 괜찮습니다. 푸른밀, 전본 회사인데, 우유에다가 크림치즈 뭐 그런 것도 다양하게 들어갔고요. 푸른밀에서 제조한 제품이라고 돼 있는데, 이렇게 라떼라고 들어 있으면 뭐 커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라떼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어로 그냥 우유란 뜻이기 때문에 카페인하고 상관없고요. 이제 보통 그 커피 음료 전문점에서 라떼라는 음료수가 많이 들어가는데 뭐 그런 거는 상관없고 그냥 우유가 들어간 부드러운 크림치즈. 야, 우유에다가 크림치즈, 치즈가 들어간 것도 희한한데, 자, 허니까지. 자, 어떤 건지 한번 마셔보도록 할까요? 흰색이다. 왠지 좀 노란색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, 자, 흰색이고요. 예, 우유 같은 느낌이네요, 겉보기에는. 자, 한번 마셔볼까요? 아, 맛이 이거 희한하네. 우유라기보다는 그 젖을 먹는 듯한 느낌? 참 젖 먹어본 지가 없는데 어렸을 때 먹어봐서 기억도 안 나긴 하지만, 그냥 우유인데 우유에다가 그 벌꿀이 들어가고요. 치즈가 좀 들어간 게 상당히 좀 고소합니다. 일반 우유보다 좀 진한 느낌이고요. 이거 꽤 괜찮네. <laughs> 별 제품이 다 있는데 하여튼 신기하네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한번 뭐라 그럴까, 좀 진한 우유 거기다가 벌꿀과 치즈가 가미된 향, 그걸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아주 맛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진해서 좋은 것 같네요. 진해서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먹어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좀 느끼하거나 좀 단 거 싫으신 분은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꽤 독특한 제품의 라떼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기회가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